피카츄가 피카츄 피카츄. 아, 킥볼. 아, 킥볼 못 썼네. 신문들. 그러네요. 킥볼 괜히 샀네요. 그러네요. 다시 맨 첫 번째 피카츄 꺼내놔야 돼요, 여러분들. 맨 첫 번째 피카츄 꺼내놔야 됩니다. 자, 다시 저 음, 포켓몬스터 Y 계속한다. 맨 첫 번째 피카츄야. 자, 이름 없는 동굴 포켓몬 피카츄 가자. 자, 말 건다. 다시 분위기 잡고. 아, 근데 아까 그 모습 너무 기억나. 빨리 말해, 이 녀석아. 빨리 기억나니까 빨리 <laughs> 싸우겠습니다. 자, 얼마나 걸릴지. 자, 세 시 이 분인데 자, 뮤츠 나타났다. 자, 피카츄 피카 피카. 오케이, 활기차게 나왔어. 활기차게 기차게 찌르듯. 자, 볼 부비부비 하고 때리면 때, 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개. 아, 맞다. 킥볼 써야 되지. 아, 빠간가? 아, 킥볼 써야 되지. 아, 맞다. 빠간가? 아, 빠간가 봐. 아, 그냥 쓰겠습니다. 귀찮네요. 네, 킥볼. 자, 배팅 시작하자마자 던지면 잡힐 쉬운 볼. 둘, 쫙, 띠띠띠띠띠. 자, 네, 아니, 안녕히 계세요. 네. 이 에이치피 뭐. 자, 싸운, 자, 싸운다. 다음, 은하기 한번 때리면 됩니다. 자, 메가치나! 빠밤! 자, 메카치 간! 슛! 빠세! 몰라요. 다마다. 자, 다음 은하기 한번 쓰겠습니다. 자, 은하기, 오케이. 은하기! 징, 징. 한번 더, 징. 계약하다. 자, 이러면 크로펀치 한번 쓰겠습니다. 에이치피 에보. 아, 에이치피 에보. 자, 으, 크로펀치 한번 씁니다. 네, 네. 이러면 안 되는데, 근데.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자, 일단 올랐고, 여기에서는 자, 사운드 한 다음에 기습 쓰면 죽겠죠? 기습 쓰면 죽겠죠, 여러분들? 기습 쓰면 남자는 삼세 번이라 했어요, 여러분들. 남자는 삼세 번이라 했어요. 맨 첫 번째 킥볼부터 실패된 게 잘못됐어요. 킥볼에 실패하더라도 배틀 시작하자마자 눌러서 실패를 해야지. 어, 원래 삼세 번이야, 님들. 진심 가겠습니다. 진심 갑니다.
포켓몬스터 Y 계속한다. 이번에 잡는다. 진심. 맨 첫 번째 피카츄 하면 안 되네. 그러고 보니까 맨 첫 번째 피카츄 하면 안 되고, 여기에서는 맨 첫 번째 우리 약한 애 개굴닌자 얘를 맨 위로 올려놓은 다음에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어허, 아니다 아니다, 개굴닌자 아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피카츄 일선으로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맨 첫 번째 리자몽, 예예예 예, 필요 없는 애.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오케이 간다. 아, 이 모습 또 들어내네. 아, 또 들어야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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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녀석 하지마. 뷰. 자, 싸우겠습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깃불, 시작하자마자 깃불, 시작하자마자 깃불, 시작해, 시작하자마자 깃불. 자, 시작해. 옳지, pressure. 자, 발산하고 있는데, 자, 여기서 가방, 자, 가볼, 다음에 깃불 사용합니다. 깃불 사용한다. 두둔 슛! 자, 시작하자마자 던지면 잡히기 쉬운 불. 까릿! 까리게 켓! 까리게 켓! 켓! 아, 잡힌 줄 알았어. 와, 잡힌 줄 알았어. 배리어. 아, 잡힌 줄 알았어. 방어 크게 올라갑니다. 아, 개까비. 자, 일단 화, 화염방사 쓰면 안 돼요, 여러분들. 연막을 쓰셔야 돼요. 개이득입니다, 여러분들. 할렐레, 하면 맞으세요, 하면 맞으세요. 아, 맞으세요. 얼마 안 잘해요. 네. 야, 일연막. 두두두두두두두두. 네. 자, 일연막. 자, 다음. 자, 이연막. 내가 이날을 위해서 연막을 남겨놨다. 자, 이연막. 옳지. 이날을 위해서 남겨놨어요. 다음 삼연막. 사이클니시스. 아, 죽어, 이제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옳지, 됐어. 자, 이제 여기에서 피카츄 꺼내시면 됩니다. 피카츄. 뚜룻. 자, 피카츄. 피카, 피카. 다음 얘가 볼 부여를 빗나가. 아, 씨, 피카츄, 씨. 호구년아. 아, 씨. 진짜 쓸모없는 애네, 진짜. 아, 씨. 진짜 개굴닌자 꺼냅니다. 개굴닌자. 딩갱, 딩갱. 아, 씨. 그래도 살려요. 그래도 살려요. 어쩔 수 없어요. 여기에서는 크리게 조각을 피카츄 살립니다. 자, 노래 떼기. 그 다음에 파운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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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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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피카츄한테 얘는 무조건 사이클리스 쓸 거기 때문에 피카츄 꺼내서 남자답게 때립니다. 자, 이연막에 상대 이연막에 빛날 거예요. 싸운다. 볼부비 벨. 아, 씨, 아!
아, 다 쳐맞아요. 아주 그냥. 안 되겠습니다. 그럼 이벨트를 꺼내요. 네. 이벨타를. 이벨. 이벨. 자, 얘가 가방. 다음에 에이치피, 아, 아, 아. 자, 상태 회복. 기력의 조각. 글. 자, 피카츄 살립니다. 좋아, 좋아, 좋아. 드르듯. 그 다음에 사이키시스. 아유, 효과 없지, 너 빠가야. 다음, 자, 여기서는 고급상치야. 왜 혹시 모르니까 살려요. 네. 그 다음, 자, 파운탄. 맞아요, 맞아, 맞아줘요, 맞아줘요. 맞아줘요. 네, 맞아줘요. 옳지, 옳지. 싸운다. 고스트 다이브 한번 쓰겠습니다. 사이클리스트 효과 없다. 네, 네, 네. 렐렐렐렐렐레. 헐랄랄랄랄. 숨어서 한 대 때리겠습니다. 자, 고스트 다이브. 꽝. 개약하다. 안되겠다. 그냥 악의 파동 써야겠다. 자, 악의 파동 쓰겠습니다. 어, 에이치피 회복을 쓰네요. 다시 한 번 더 악의 파동. 슈슈슈슈슈슈. 옳지, 옳지, 옳지. 이제 죽어, 이제 죽어야 돼. 이제 죽어야 되는데, 얘. 아, 얘 에이치피 회복 쓸 것 같아. 예측샷 피카츄. 예측샷 피카츄 꺼냅니다. 들어와서 피카츄 꺼내요. 빠바빠 빠바빠바바바바. 자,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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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 개쓸모없는 새끼 진짜 씨발. 개쓸모없네 진짜. 아, 씨. 왜 사는 거야? 님피야, 님피야. 네, 님피야. 다음 가방 안 되겠네요. 자, 다시 기력의 조각을 살립니다. 뚜뚜뚜뚜뚜뚜 뚜뚜뚜. 다음 파돈타 맞아요. 얼마 안 달아요. 네, 맞아요. 그 히히히. 다음에 타이머볼 삼십 턴이 최대니까 삼십 턴 찍으면 그냥 바로 타이머볼만 쓰겠습니다. 자, 고급 상치했습니다. 뚜뚜뚜뚜뚜. 다음에 얘가 파운탄. 얘 잡고 자요. 이제 얘 잡으면 끝이에요. 헬렐렐렐렐. 아니 왜 쓸모없는 기술만 쓰는 거야. 지진 같은 거 쓰라고 임마. 지진 같은 거. 이쯤에서 한번 던집니다. 이쯤에서 하이퍼볼 한번 던집니다. 자, 하이퍼볼 꽝. 띠 띠 띠 띠 띠 띠. 뻘. 히히히히 히히히. 베리야. 아, 이거 피카츄 해야 되는데. 아, 피카츄 해야 되는데. 아, 피카츄 꺼내야 되는데. 일단 지금은 저 때릴 것 같으니까 이게 이제 눈치 싸움이야, 여러분들. 그래 조각 한번 쓰겠습니다. 눈치 싸움이에요. 쓴 다음에 에이, 자, 교체할 거야. 아, 아, 너무 빡쳐. 너무 빡쳐. 그러면 지금이다. 그럼 피카츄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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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피카츄.
떼떼떼 텔렐렐렐. 오케이, 오케이. 배리어. 네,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저 왔어요. 띠띠띠띠. 방어 크게 올라갔다. 자, 싸운다. 자, 빛나는 있습니다. 카운터 많이 하면 돼요. 오케이, 나이스. 네. 마비. 이제 됐다, 이제 됐다, 됐다. 나으면 십만 볼트. 다음 십만 볼트. 홀룰룰룰룰룰룰룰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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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 옳지. 맞지 않았다. 맞지 않았다. 데스네. 자, 괴력 한번 씁니다. 자, 괴력! 구강, 구강, 나 빡쳤짱. 네, 데미지 다 단 거예요. 네, 믿기지 않겠지만 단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괴력! 급수만 맞으면 돼요. 짜짜짜짜짜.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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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몸이 저려. 몸이 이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급수만 아니면 돼. 급수만 아니면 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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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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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이클에 죽습니다. 이제 안녕히 계세요. 인사하고 나와요. 안녕히 계세요. 옳지. 비카, 비카. 자, 그 다음. 다음 포켓몬 쓴다. 자, 리자몽 꺼냅니다. 자, 리자몽. 리자몽. 다음 볼. 가봐. 자, 하이퍼볼 던집니다. 자, 잡힐 때 왔어. 하이퍼볼! 취. 띠띠띠띠띠. 벌. 괜찮아요, 여러분들. 괜찮아요. 괜찮. 크로스티치. 자, 배리어. 네, 배리어. 다시 한번 더 가방. 자, 볼. 하이퍼볼. 한번 더 쓰겠습니다. 두둔. 띠. 띠띠띠띠띠. 벌. 개망해. 자, 에이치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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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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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빡쳐. 자, 화염반사! 설마 죽진 않겠죠? 자, 화염반사 한번 때리면, 네네, 괜한 걱정이 안 돼. 몸이 저려. 자, 몸이 저려. 이건 좀 위험하다, 그치? 좀 위험하다. 에이치피 한번 쓸 때까지 기다려요. 일단은 다크볼 한번 쓰겠습니다. 다 어두운 걸 잡기 쉬운 볼 던지면, 팡! 따따따따따따. 벌. 히히히히. 히히히. 허, 오바야, 오바야. 뜰렐렐렐렐렐. 아, 이러다 급수만 좀 끝난다고. 진짜 이러다 급수만 좀 끝나요. 안 돼. 자, 화염반사 한번 쓰겠습니다. 자, 화염반사! 옳지, 옳지. 자, 다시, 다시 싸운다. 화염반사 한번 넣습니다. 급수만 하면 돼요, 진심. 급수만 아니면 돼요. 화염반사! 빠바바바바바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다크볼 쓰겠습니다. 다크볼이 하이퍼볼보다 잡을 확률이 일 점 오 배 높아요. 자, 다음 포켓몬 쓴다. 자, 여기서는 님피아 꺼냅니다. 자, 님피아. 네. 몬스터보다 다크볼이 삼 점 오 배 높아요. 자, 볼. 자, 다크볼 던집니다. 다크볼 사용.
띠띠띠띠띠. 하나 온다. 뻥. 네, 가세요. 네, 가세요. 네. 진짜 사이코에이스 맞아 맞아. 얼마 안 되나. 지지만이면 어 빗나갔다. 자, 다시 한번 볼 다크볼 던집니다. 자, 잡힙니다. 두두 쾅 떼떼떼떼떼. 뻥. 젠장을, 이런 젠장을. 다시 음 던집니다. 볼 다크볼 짜란 다크볼 던집니다. 땡땡 땡땡땡땡. 하나 온다. 둘 온다. 흔들 레레레레레레레레. 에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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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시 한번 더. 샤 다크볼 한번 던집니다. 다크볼 떼떼떼떼떼. 오세요. 하나. 아하하하 헤헤헤 헤헤 헤헤헤 띠띠띠. 자, 에이치피 너무 빡쳐. 너무 빡쳐 저거. 자, 문포스 한번 씁니다. 설마 이거 맞고 죽지 않겠죠? 설마? 설마 설마 급소 맞아서 막 죽지 않겠죠? 옳지 옳지 옳지. 사이클리스스. 쭈쭈쭈쭈쭈쭈쭈. 아, 네, 죽어요. 아이, 지금. 그 다음에 여기서는 다음 포켓몬. 그 다음에 이벨 캔, 캔카 꺼내겠습니다. 캔카. 캔카 꺼냅니다. 캔카. 그 다음에 얘 한 대 때리는 건데 은하게 때리면 안 죽어. 솔직히 안 죽어. 방어 풀인데 솔직히 안 죽어. 네. 옳지 옳지 옳지. 한 번 더 해도 안 죽을 것 같은데? 급속 아니면? 아, 무서워요. 무서워 무서워요. 자, 볼. 자, 다크볼 한번 던집니다. 자, 다크볼 한번 더. 딴 따따따따따. 하나 온다. 아, 렐렐레 베리어. 타이머볼 아직이 아직이에요. 몇시 몇 턴 지났어 지금? 몇 턴 지났어? 다크볼 딱 뚜뚜뚜뚜. 하나 온다. 아, 나, 아, 안 잡히네 진짜. 아, 그래도 타이머볼은 최대 사, 최대 그래도 다크볼보다 잡힐 확률이 높아져. 타이머볼은 높아져요. 아, 온다 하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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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하나 간다. 둘 간다. 어머, 진짠가? 어머, 뭐 진짜네. 조용히 해봐. 온다 하지 마요. 온다 하지 마요. 간다네. 간다야. <laughs> 간다예요. 또 이러네요. 네, 앞으로 온다라고 안 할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네, 앞으로 간다라고만 할게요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유츠. 자, 오케이. 매일 밤 여덟 시 에투샤 생방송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추천 즐겨찾기 구독하기 부탁드리고 끝났어요 이제. 빠밤 뿅.